쥐포 취업리스트입니다. 오늘은 건설업 중에 플랜트 사업과 건축 사업을 비교해볼까 해요. 탑 텐 건설사 정도 되면은 플랜트와 건축 둘 다 하는 곳이 많습니다. 지금 탑 쓰리인 삼성물산, 현대건설, 대림산업이 대표 예겠죠. 반면에 탑 텐이 넘어가면은 에스케이건설을 제외하고는 거의 건축 쪽에 올인된 기업들이에요. 그 이유 중 하나는 플랜트 산업이 건축에 비해서 많은 기술력과 지식이 필요하고 그만큼 어중간한 능력으로는 사업 수주가 잘 안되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봉. 같은 기업이라면 연봉의 차이는 없어요. 플랜트 사업부라고 더 많이 받고 그런 거 없습니다. 다만 플랜트 업종은 해외 근무가 많기 때문에 평균 연봉으로 치면은 더 높아 보일 수는 있습니다. 두 번째, 워라벨. 이건 확실합니다. 같은 직무라면 플랜트 사업부가 훨씬 빡세요. 비교 불가입니다. 일단 플랜트는 근무지부터가 백에 구십구 점 구구는 오지예요. 반대로 건축물은 분양이 잘 되는 곳에 건물을 짓는 경우가 대다수라서 그나마 낫습니다. 지방 근무를 하더라도 뜬금없이 산속에 짓는 일은 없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인트로에서 플랜트는 난이도가 높다고 했죠. 그만큼 업무를 위해서 본인이 공부해야 되는 양이 많고 그만큼 공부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돼요. 제가 뭐 퇴근하고 공부를 하던가 아니면은 뭐 주말에 공부하던가, 이게 업무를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일반 건축물에 들어가는 기계 설비는 화공, 발전 플랜트 등에 들어가는 기계 설비와 비교가 안 됩니다. 건축용 기계 설비는 본사에서 설계하는 내용은 거의 없고 업체에 발주처에서 용-, 원하는 용량만 이렇게 선정해서 던져주면 되거든요. 근데 플랜트 기계는 산업용이고 공정을 생각해야 되다 보니까 그렇게 안 돼요. 그렇다 보니 플랜트는 회전 기계 설계팀, 뭐 압력용기 설계팀, 조달팀, 스케줄팀 이렇게 정말 세부적으로 따로 나누어져 있는 겁니다. 대형 트럭만한 몇십억 장비 설계 설치가 어려울지, 빌딩만한 몇백억짜리 장비 설계 설치가 어려울지 생각하시면은 정말 간단할 것 같아요. 건축 쪽 설비팀의 업무가 쉽다는 건 아니지만 플랜트에 비할 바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현장 소장과 그리고 부서 간의 갑과 을입니다. 건축 현장은 건축팀이 아니면 소장이 될 수 없어요. 간혹 뭐 토목 쪽 전공자가 소장이 되기도 한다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여튼 전기나 기계가 건축 현장에서 현장 소장이 되는 거는 절대 불가능해요. 공사 비용 면에서 건축팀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정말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만큼 건축 현장에서는 건축 전공 이외에는 높이 올라가는 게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현장 소장이 건축 출신이다 보니까 팀들끼리 간섭돼서 갈등이 발생해도 건축 쪽 손을 들어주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특히 기계는 호구되는 경우가 많아요. 시운전하다 보면은 배관 물이 터져서 건축이랑 전기팀에 민폐 가는 경우도 많고요. 배관 간섭도 정말 많고요. 다른 팀에 욕먹을 일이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플랜트는 정반대죠.
정리하자면은 건축공학과는 건축사업부, 기계공학과는 플랜트로 가야지 자신의 입지가 있고 그만큼 정년이 더 길 수 있다는 겁니다. 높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잘하면 소장도 해볼 수 있고 전공적으로 배울 것도 많고요. 요즘 발전 플랜트 현장이 거의 없는 걸로 알아서 전기공학과는 애매한 포지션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다만 좋은 점도 있습니다. 건축 현장의 기계팀과 전기팀은 사람이 적어요. 특히 아파트 현장은 두 명씩밖에 없고 심각하게는 한 명인 곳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팀 안에서 간섭이 적고 조금 편한 감이 있죠. 근데 다른 팀들, 특히 건축팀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직원들이 되게 많아요. 다른 팀이지만 그리고 같은 회사이지만 약간 갑과 을로 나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워낙 적다 보니까 잡일을 정말 도맡아 해야 돼요. 업무의 분배라는 게 없습니다. 건축과 플랜트는 정말 다른 현장이에요. 목적 자체가 달라요. 건축은 사람들, 플랜트는 산업입니다. 건설업에 지원하실 때 이런 점 잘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직무 선택에도 유의하시고요. 오늘은 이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취뽀!